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한밤중, 서울 외곽 고속도로는 고요했다. 지아는 핸들을 꽉 쥔 채 차를 세우고 대시보드의 연료계가 바닥을 가리키는 걸 보며 한숨을 쉬었다. 젠장, 왜 하필 지금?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다. 오늘은 회사에서 또 상사의 질책을 듣고 집으로 가는 길에 연료를 확인하지 않은 게 후회됐다. 삼십 대 초반의 지아는 평범한 직장인이었다. 매일 아침 지하철을 타고 출근하고 퇴근 후에는 혼자 라면을 끓여 먹는 삶. 하지만 그 안에는 숨겨진 갈증이 있었다. 사랑, 진짜 연결. 한국 사회의 압박 속에서 그녀의 마음은 여자에게 끌리는 걸 인정하기 어려웠다. 갑자기 뒤에서 사이렌 소리가 울렸다. 지아의 심장이 쿵쾅거렸다. 경찰. 내가 뭘 잘못했지? 문을 열고 내리려는데 파란 불빛이 차를 비추며 멈췄다. 순찰차에서 내린 여경이 우산을 들고 다가왔다. 연료가 떨어지셨나요? 혼자 계시네요. 그 목소리는 부드러웠다. 지아는 고개를 들었다. 여경의 얼굴은 비에 젖은 머리카락 사이로 보이는 차분한 미소였다. 이름표에는 서아라고 적혀 있었다. 네, 우 갑자기 멈춰서요. 도움 부탁드려도 될까요? 지아의 목소리가 작아졌다. 서아는 고개를 끄덕이며 라디오를 들었다. 가스 스테이션까지는 멀어요. 같이 타세요. 제가 데려다 줄게요. 그 말에 지아는 멈칫했다. 같이 타라. 그 단순한 제안이 밤의 고독을 꿰뚫는 듯 했다. 서아의 눈빛은 따뜻했다. 지아는 망설이다 차에 올랐다. 순찰차 안은 가죽 시트의 냄새와 서아의 은은한 샴푸 향으로 가득했다. 서아는 운전대를 잡으며 물었다. 어디 사시나요? 집으로 가는 길인가 봐요. 지아는 창밖을 보며 대답했다. 강남 쪽이요. 오늘 야근이 길어서. 서아는 웃었다. 저도 야근 종일이에요. 경찰 생활이 그렇죠. 밤에 이런 일 자주 봐요. 혼자 운전하는 여성분들 조심하세요. 그 대화는 자연스럽게 흘렀다. 서아는 스물여덟 살, 서울 출신으로 경찰 학교를 졸업한 지 삼 년 됐다고 했다. 지아는 그녀의 단정한 제복과 손목에 찬 얇은 팔찌를 힐끔 봤다. 예쁘네. 그 생각이 스치자 지아는 얼굴이 붉어졌다. 고속도로를 달리며 비가 세차게 쏟아지기 시작했다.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트로트 노래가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었다.
서아가 말했다. 비 오는 밤은 외로워지죠? 저는 항상 이렇게 생각해요. 비는 세상을 씻어주지만 마음속 더러움은 못 씻겨요. 지아는 그 말에 가슴이 저렸다. 그녀의 삶도 그랬다. 대학 시절 짝사랑했던 선배의 기억. 그 후로 감정을 숨겨온 세월. 맞아요. 저도 그래요. 지아의 대답에 서아는 미소를 지었다. 그럼 오늘은 비가 우리를 씻어줄까요? 가스 스테이션에 도착해 지아가 연료를 채우는 동안 서아는 차에서 기다렸다. 지아가 돌아오자 서아가 말했다. 집까지 태워줄까요? 위험하니까. 지아는 고마움을 느꼈다. 그 밤, 그 우연한 만남이 시작이었다. 집 앞에서 내리며 지아는 명함을 건넸다. 고마워요, 서아씨. 다음에 커피라도. 서아는 웃으며 받았다. 기대할게요. 문이 닫히는 소리와 함께 지아의 마음에 작은 불꽃이 피어났다. 그날 이후 지아는 서아를 잊지 못했다. 회사에서 커피를 마시며 그 미소를 떠올렸다. 한국의 겨울이 다가오고 있었다. 눈이 내리는 거리, 따뜻한 김치찌개 냄새가 나는 포장마차. 지아는 용기를 내서 서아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커피 어때요? 답이 왔다. 언제든요. 그 만남은 두 번째 밤의 시작이었다. 커피숍은 홍대 거리에 있었다. 크리스마스 조명이 반짝이는 겨울 저녁, 지아는 창가 자리에 앉아 서아를 기다렸다. 그녀의 손은 떨렸다. 이게 데이트인가? 그냥 친구로. 한국 사회에서 이런 만남은 조심스러웠다. 가족의 기대, 결혼 압박. 지아의 어머니는 아직도 좋은 남자 소개받아 라고 했다. 하지만 지아의 마음은 달랐다. 서아가 들어왔다. 청바지 차림의 그녀는 제복보다 더 자유로워 보였다. 늦었어요. 미안해요. 교대 끝나고 바로 왔어요. 그들은 라떼를 시키고 이야기를 나눴다. 서아는 어린 시절을 털어놓았다. 저희 집은 전통적이에요. 아버지가 경찰 출신이셔서 자연스럽게 이 길을 탔죠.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다른 꿈이 있었어요. 소설 쓰는 거. 지아는 놀랐다. 소설. 써보세요. 제가 첫 독자 될게요. 서아의 눈이 빛났다. 진짜요. 그럼 당신 이야기로 써볼까요?
대화는 깊어졌다. 지아는 회사 생활의 스트레스를, 서아는 직업의 위험을 공유했다. 어제도 사건 있었어요. 가정폭력 신고. 피해자가 여성이었는데 눈빛이 잊히지 않아요. 서아의 목소리가 낮아졌다. 지아는 손을 뻗어 그녀의 팔을 만지려다 멈췄다. 너무 서둘러선 안 돼. 대신 당신이 있어서 다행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서아는 미소 지었다. 당신도요. 오늘 이렇게 만나서. 커피숍을 나서며 그들은 눈 내리는 거리를 걸었다. 홍대의 스트리트 푸드 냄새, 떡볶이와 호떡이 피어오르는. 서아가 하나 사서 나눠 먹었다. 추우면 따뜻한 게 최고죠. 그 순간 지아의 가슴이 벅찼다. 서아의 손이 스쳤을 때 전기가 통하는 기분이었다. 집에 도착해 헤어질 때 서아가 말했다. 다음에 영화 볼까요? 로맨틱 코미디. 지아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 밤, 지아는 베개에 얼굴을 묻고 속삭였다. 이 감정, 진짜일까? 만남이 쌓일수록 그들의 연결은 깊어졌다. 서아는 지아에게 한강 산책을 제안했다. 봄이 오는 삼월, 벚꽃이 흩날리는 강변. 그들은 벤치에 앉아 도시를 내려다봤다. 서울은 아름다워요. 하지만 사람들 속에 숨겨진 아픔도 많아요. 서아의 말에 지아는 고개를 끄덕였다. 저도 숨겨둔 게 있어요. 그녀는 용기를 내서 털어놓았다. 저는 여자한테 끌려요. 오래전부터. 서아는 조용히 듣더니 손을 잡았다. 저도 그래요. 당신처럼. 그 고백은 봄바람처럼 부드러웠다. 하지만 기쁨 속에 그림자가 드리웠다. 지아의 절친, 민지가 이상한 눈초리를 보냈다. 요즘 누구랑 만나? 얼굴이 밝아졌네. 지아는 웃으며 넘겼지만 불안이 싹 텄다. 서아의 동료들도 그녀의 변화를 눈치챘다. 서아 씨, 요즘 웃음이 많아. 연애, 서아는 그냥 친구라고 했지만 마음은 복잡했다. 한국의 보수적 분위기, 특히 공무원으로서의 압박. 그들은 서로를 위로하며 시간을 보냈다. 여름 축제, 불꽃놀이를 보며 안긴 채. 여름의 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칠월, 지아와 서아는 제주도로 여행을 갔다. 비행기에서 손을 잡은 채 창밖 바다를 봤다. 이게 꿈인가 봐요. 의 지아가 속삭였다. 제주 올레길을 걸으며 그들은 자유를 느꼈다. 현지 해산물 먹고 바다에 발 담그며 웃었다. 서아가 말했다. 여기서는 우리 그대로일 수 있어요. 서울로 돌아가면 다시 숨겨야 하죠. 지아는 고개를 저었다. 언젠가 솔직해질 수 있을 거예요.
돌아온 서울에서 갈등이 시작됐다. 지아의 어머니가 갑자기 방문했다. 지아야, 나이도 들었으니 결혼 생각해봐. 이웃집 아들 소개해줄까? 지아는 아직 안 돼요 라고 대답했지만 마음이 무거웠다. 서아에게 털어놓자 그녀는 안아주며 당신 가족 이해해줄 거예요 라고 했다. 하지만 서아의 현실은 더 혹독했다. 경찰서에서 동료의 험담을 들었다. 서아, 요즘 이상해. 여자친구랑 너무 붙어 다니던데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다. 한가을밤, 그들은 남산타워로 갔다. 케이블카를 타며 도시 불빛을 봤다. 사랑해요. 서아의 지아의 고백에 서아는 눈물을 글썽였다. 나도. 하지만 이게 지속될 수 있을까? 그들은 키스했다. 부드럽고 떨리는. 하지만 다음 날 충격이 왔다. 서아의 상사가 불렀다. 개인 생활은 자유지만 직업 윤리에 맞게 해. 소문이 안 좋아. 서아는 울었다. 지아에게 전화하며 포기할 수 없어. 우리. 충돌은 점점 커졌다. 지아의 민지가 진실을 알게 됐다. 레즈비언. 미쳤어. 내 인생 망칠 거야. 민지의 반응은 차가웠다. 사회가 용납 안 해. 가족한테 말하면 끝장이야. 이 지아는 상처받았지만 서아를 선택했다. 서아도 마찬가지였다. 하지만 반역의 씨앗이 싹텄다. 서아의 과거 연인, 대학 시절의 여자가 나타났다. 서아, 아직 날 잊지 않았지. 그 메시지에 서아는 흔들렸다. 겨울이 깊어지며 그들의 사랑은 시험대에 올랐다. 크리스마스 이브, 지아는 서아에게 반지를 선물했다. 영원히. 하지만 그날 밤, 서아의 전 연인이 경찰서로 찾아왔다. 너 때문에 고통받았어. 이제 행복한 척하지 마. 서아는 혼란스러웠다. 지아에게 숨겼다. 그 비밀은 균열을 만들었다. 새해가 밝았다. 설날, 지아의 집에서 가족 모임. 지아는 서아를 친구로 소개했다. 어머니는 예쁜 아가씨네. 남자친구는 이라고 물었다. 지아는 웃으며 넘겼지만 속은 타들어갔다. 서아는 즐거웠어요 라고 인사하며 돌아갔지만 눈빛에 슬픔이 스쳤다. 그 후 서아의 전 연인 혜린이 지속적으로 연락했다. 우리가 진짜였어. 지아는 그냥 대체품이야. 서아는 지아에게 말하지 않았다. 이게 반역인가?
봄, 벚꽃 축제에서 그들은 다시 만났다. 지아가 말했다. 요즘 피곤해 보이네. 무슨 일? 서아는 직장 스트레스라고 거짓말했다. 하지만 혜린의 그림자는 길어졌다. 어느 날 혜린이 지아에게 직접 연락했다. 서아가 날 사랑해. 당신은 모르는 과거가 있어. 지아는 충격받았다. 서아한테 물어봐. 대면한 그들, 서아는 울며 사과했다. 대학 때 혜린과 헤어진 후 트라우마가 있었어. 하지만 지금은 당신뿐이야. 신뢰가 흔들렸다. 지아는 혼자 한강 다리를 걸었다. 이 사랑, 너무 아파. 한국의 사회적 압력이 뉴스에서 동성애 관련 논란, 가족의 기대. 지아의 어머니가 우연히 서아의 사진을 보고 질원 관계 아니겠지? 라고 물었다. 지아는 부정했지만 눈물이 흘렀다. 서아는 경찰서에서 승진 시험을 준비하며 우리 결혼하자. 법적으로 안 되지만 마음으로 라고 제안했다. 여름, 더위 속에서 고조되는 긴장. 민지가 다시 나타나 서아 버려. 내 미래 생각해 라고 했다. 지아는 사랑이 미래야 라고 외쳤다. 하지만 혜린의 반격이 왔다. 서아의 동료에게 과거를 폭로했다. 서아는 레즈비언이야. 직무에 안 맞아. 소문이 퍼지며 서아는 조사받았다. 개인사지만 이미지 관리해. 상사의 말에 서아는 무너졌다. 지아가 달려와 안아주었다. 함께 이겨내자. 그 밤, 그들은 서로의 상처를 어루만졌다. 감정의 깊이가 드러났다. 서아의 소설 원고를 지아가 읽었다. 이 주인공, 우리 같아. 사랑은 더 단단해졌다. 하지만 반역의 그림자는 여전했다. 가을 태풍이 서울을 강타했다. 비바람 속 서아의 순찰 중 사고가 났다. 가벼운 충돌이었지만 지아는 병원으로 달려갔다. 괜찮아. 서아의 창백한 얼굴에 지아의 눈물이 떨어졌다. 미안해. 당신 걱정시켜서. 그 사건은 서아를 더 강하게 만들었다. 이 직업 포기할 수 없어. 하지만 당신 없인 안 돼. 지아는 고개를 끄덕였다. 혜린의 최후 반격이 왔다. 그녀가 언론에 익명 제보했다. 경찰 레즈비언 스캔들 기사가 터지며 서아의 삶이 흔들렸다. 동료들의 시선, 가족의 전화. 서아의 아버지가 지게 무슨 짓이야? 집안 망신이라고 소리쳤다. 서아는 울며 지아에게 말했다. 끝났어. 우리 끝나. 지아는 잔이야. 싸워보자 라고 외쳤다.
고조되는 충돌 속 지아의 어머니가 진실을 알았다. 지아야, 왜 이런 길을? 어머니의 눈물에 지아는 무릎 꿇었다. 엄마, 이게 제 진심이에요. 사랑이에요. 어머니는 한참 만에 안아주었다. 내 행복이 제일이야. 하지만 세상이 그 순간 지아는 희망을 봤다. 서아도 가족과 대면했다. 아버지의 차가운 말 후 어머니가 딸아이 행복하게 해줘라고 했다. 엘지비티 커뮤니티 모임에 참석한 그들은 지지를 받았다. 서울의 작은 카페에서 비슷한 이야기들. 우린 혼자가 아니야. 이 그 힘으로 서아는 상사에게 직설했다. 저는 이렇게 살 거예요. 직무에 지장 없어요. 조사 끝에 그녀는 유지됐다. 하지만 혜린과의 대면이 필요했다. 왜 그랬어? 서아의 물음에 혜린은 질투였어. 미안. 반역은 용서로 끝났다. 겨울, 눈 쌓인 거리. 그들은 다시 남산에서 약속했다. 영원히. 새해, 변화의 바람. 서아는 소설을 완성했다. 제목은 밤의 순찰. 주인공은 경찰과 직장인 여성의 사랑 이야기. 출판사에 보냈고 예상 외로 받아들여졌다. 지아는 당신 꿈 이뤘어 라고 기뻐했다. 책 출간 파티에서 그들은 손잡고 서 있었다. 이게 우리 이야기야. 사회적 반향이 컸다. 인터뷰에서 서아는 사랑은 성별 초월해요. 한국에서도 변해야 해요 라고 말했다. 비판도 왔지만 지지 목소리가 더 컸다. 지아의 회사에서도 동성애 이해 워크숍이 열렸다. 민지는 사과했다. 미안, 무지했어. 가족들도 서서히 받아들였다. 지아의 어머니가 서아에게 딸 잘 부탁해 라고 했다. 하지만 시련은 끝나지 않았다. 서아의 부상 후유증으로 건강이 나빠졌다. 병원에서 지아가 간호하며 함께라면 이겨라고 했다. 그 과정에서 그들의 유대는 더 깊어졌다. 봄, 벚꽃 아래 피크닉. 서아가 말했다. 당신 덕에 살아남았어. 지아는 우리 사랑 덕이야. 여름 바다 여행, 제주 다시. 이번엔 자유로웠다. 파도 소리 속 고백. 결혼하자, 법 안 되지만 반지 교환. 가을, 책이 베스트셀러. 토크쇼 출연, 그들의 이야기가 세상에 퍼졌다. 한국 레즈비언 커플의 용기. 겨울, 크리스마스. 눈 내리는 집에서 그들은 서로를 안았다. 반역과 충돌을 넘어선 사랑.
시간이 흘러 이 년 후 지아는 승진했다. 서아는 소설가로 전업, 경찰은 퇴직. 그들은 서울 외곽 작은 집을 샀다. 아침에 김치찌개 끓이며 저녁에 산책. 한국의 변화 동성 파트너십법 논의. 그들은 희망을 품었다. 어느 밤 다시 고속도로. 지아의 차가 멈췄다. 서아가 웃으며 같이 타라고 했다. 그 말에 웃음이 터졌다. 그날처럼 그들은 손잡고 달렸다. 삶의 여정, 사랑으로. 어머니들의 만남, 가족 모임. 우리 딸들 행복해. 사회의 시선은 여전했지만 그들은 강해졌다. 서아의 새 책, 영원의 순찰. 헌정, 지아에게. 결말은 비극이 아닌 인간적 성장. 사랑은 고난을 넘어 피어난 꽃. 우 한국의 거리, 그들의 발자국. 영원히.